흐르는 강을 관찰해 본 적이 있습니까? 강은 직선으로 흐르지 않습니다. 산을 만나면 휘어지고 바위를 만나면 돌아가며 절벽을 만나면 가장 작은 틈새를 찾아 비집고 들어갑니다. 하지만 아무리 구불구불 흘러도 강은 결국 바다로 향합니다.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결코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결코 주저앉아 왜 이 산이 내 길을 막는가 라며 한탄하지 않습니다. 강은 그저 흐를 뿐입니다. 오늘도 흐르고 내일도 흐르고 내년에도 여전히 흐릅니다. 사람들은 강을 보며 말합니다. 운이 좋았네, 자연스러운 길을 만났군. 하지만 자연스러운 길이란 없습니다. 강은 멈추지 않고 흐름으로써 스스로 자신의 길을 만들어냅니다. 정주영 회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운이 좋았다고 말합니다. 시대를 잘 만났어. 기회를 잘 잡았어. 사람을 잘 만났어. 하지만 운이란 무엇일까요? 운이란 다른 이들이 바위를 만나 멈춰설 때 정주영은 우회로를 찾아 계속 나아가는 것입니다. 운이란 다른 이들이 불가능해 라고 말할 때 그는 해보기나 했어 라고 물으며 실행에 옮기는 것입니다. 운이란 다른 이들이 완벽한 계획을 위해 세 시간 동안 회의할 때 그는 이미 삽으로 스무 번 땅을 파낸 것입니다. 그에게는 화려한 전략도 복잡한 이론도 명문대의 에이엠비에이 학위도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오직 하나, 멈추지 않는 단순함이 있었을 뿐입니다. 매일 저녁 장부를 기록하고 매일 아침 공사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매번 약속을 지켰고 기한 내에 프로젝트를 완수했으며 정해진 날짜에 인부들에게 임금을 지급했습니다. 웅장한 것도 극적인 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작고 단순한 행동을 매일 반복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강은 웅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흐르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흐르고 내일도 흐르고 육십 년 동안 멈추지 않고 흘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느 날 돌아보니 그 작은 강줄기가 가난이라는 거대한 산을 뚫어 현대 현대라는 이름의 계곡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왜 단순함은 이토록 강력한 힘을 가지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당신의 인생에서 스스로 강이 될 수 있는가? 정주영과 해보기나 했어 라는 철학. 정주영과 첫 번째, 다리. 한국전쟁 이후 한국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다리, 도로, 집 대부분이 파괴되었습니다. 당시 젊은 건설업자였던 정주영은 현대건설을 창업하고 국가기반시설 건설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정부는 그의 회사에 낙동강을 가로지르는 고령교 복구 공사를 맡겼습니다. 이는 주 경간 길이가 거의 이백 미터에 달하는 현대가 맡은 최초의 대규모 교량 공사였습니다. 회사에는 대형 교량 시공 경험이 전무했고 장비는 부족했으며 자금도 넉넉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의심하며 심지어 만류했습니다. 해본 적도 없으면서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하지만 정주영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해보기나 했어 라는 간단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경험은 배우면 되고 기술자는 초빙하면 되며 장비는 빌리면 되지만 도전 정신만큼은 스스로 갖춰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프로젝트는 천구백오십오 년까지 이어졌고 회사는 인플레이션으로 손실을 입었지만 고령교는 기한 내에 양질로 완공되었습니다. 이때 쌓은 신뢰 덕분에 현대는 천구백오십칠 년 한강대교와 같은 더 큰 프로젝트를 수주할 수 있었고, 이는 이후 십 년간 한강을 가로지르는 수많은 다리를 건설하는 길을 열었습니다. 정주영의 질문은 경험이 없다는 영원한 변명을 무너뜨렸습니다. 경험이 저절로 생기기만을 밖에서 기다린다면 결코 큰 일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 그는 과감히 착수하고 단계별로 배워나가면 경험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로써 건설 제국으로 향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원칙 일. 해보기나 했어. 모든 변명을 무너뜨리는 질문. 현대의 회의에는 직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왜 아직 안 끝났나? 도 아니었고, 책임자가 누구인가? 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해보기나 했어? 라는 간단한 한마디였습니다. 이 질문은 모든 회의, 모든 프로젝트, 모든 문제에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정주영이 이 질문을 던질 때마다 회의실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모두가 도망칠 곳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이 왜 그토록 강력했을까요? 그것은 당신은 아직 실행하지 않았다, 그저 생각만 하고 있을 뿐이다 라는 단순한 진실을 폭로하기 때문입니다. 변명은 한 시간 동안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시장이 불안정해서 어렵습니다. 경쟁사가 강력해서, 자원이 부족해서, 경험이 없어서. 경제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은 어떤 일이 불가능한 이유를 열 가지, 이십 가지, 심지어 오십 가지나 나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단 삼 초 만에 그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해보기나 했어? 이 질문에는 단 두 가지 답변만이 존재합니다. 해봤습니다. 좋아. 결과는 어떤가? 무엇을 배웠나? 계속 진행하게. 아직 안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불가능하다고 말하지 말게. 해보고 나서 보고하게. 세 번째 답변은 없습니다. 이론, 분석, 예측을 위한 자리는 없습니다. 오직 행동뿐입니다. 한 번은 공장 확장 프로젝트에 관한 회의에서 한 직원이 일어나 보고했습니다. 회장님, 이 프로젝트는 실행이 불가능합니다. 정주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왜 그런가? 직원은 두꺼운 서류철을 펼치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비용이 예산을 삼십 퍼센트 초과합니다. 둘째, 기술 인력이 부족합니다. 셋째, 시간이 부족합니다. 넷째, 시장 조사에 따르면. 정주영이 손을 들자 직원은 말을 멈췄습니다. 해보기나 했어? 직원은 서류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아직 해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이론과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나는 이론을 묻는 것이 아니네. 해봤냐고 묻는 거야. 아직입니다. 그럼 해보고 나서 보고하게. 회의실은 침묵에 잠겼고 직원은 고개를 숙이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다음 주 그 직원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두꺼운 서류철 대신 단 한 장의 종이만 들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저희가 시도해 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프로젝트를 삼 단계로 나누고 기초공사 부분에 하청업체를 추가로 고용하면 가능합니다. 정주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그렇게 진행하게. 해보기나 했어 라는 간단한 질문 하나가 변명을 해결책으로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원칙 이, 두 시간의 회의 십 분의 실행. 정주영은 긴 회의를 싫어했다. 그는 회의 시작 십 분이 지나면 시계를 보곤 했다. 십 분이 지나도 결정이 나지 않으면 자리에서 일어났다. 우리는 말만 하고 있지 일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에게는 현장에서 십 분간 시험해보는 것이 두 시간의 토론보다 더 많은 답을 준다는 원칙이 있었다. 한 번은 울산 조선소 건설 현장에서 기술자들이 논쟁을 벌이고 있었다. 문제는 말뚝 기초 콘크리트 타설 방법이었다. 방법은 두 가지였다. A 방법은 더 빨랐지만 위험 부담이 컸고, B 방법은 더 안전했지만 시간이 더 걸렸다. 그들은 한 시간 동안 회의를 했지만 여전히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 한 기술자가 말했다. 계산상으로는 A 방법이 시간을 이십 퍼센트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른 기술자가 반박했다. 하지만 콘크리트 강도가 충분하지 않으면 기초 전체를 다시 시공해야 합니다. 그들은 이론을 인용하고 기술 서적을 참조하며 칠판에 도표를 그려가며 논쟁을 이어갔다. 정주영은 조용히 듣고만 있었다. 시계를 보았다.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이 흘렀다. 마침내 그가 일어섰다. 해봤나? 기술자들이 돌아보았다. 아직입니다. 최적의 방법을 찾기 위해 분석 중입니다. 정주영이 말을 끊었다. 현장으로 내려가 두 가지 방법으로 각각 말뚝 하나씩 타설해봐. 삼십 분 뒤에 보고해. 기술자들은 놀랐다. 하지만 충분히 계산하지 않으면 삼십 분. 그들은 현장으로 내려가 두 팀으로 나뉘었다. 한 팀은 A 방법으로, 다른 한 팀은 B 방법으로 타설했다. 삼십 분 후 그들은 답을 얻었다. A 방법은 정말 빨랐지만 타설 시 콘크리트가 고르게 흐르지 않았다. B 방법은 십오 분 더 걸렸지만 콘크리트가 균일하게 타설되어 품질이 더 좋았다. 결정은 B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었다. 한 시간의 논쟁은 답을 주지 못했지만 삼십 분의 실험은 명확한 답을 주었다. 정주영은 단순한 원칙 하나를 믿었다. 분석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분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다. 반드시 결합해야 한다. 짧은 분석, 빠른 실험, 수정. 이 순환 과정은 긴 회의보다 빠르고 많은 생각보다 효과적이다. 왜냐하면 현실이 항상 가장 정확한 답을 주기 때문이다. 이론도 책도 아닌 바로 행동이다. 그리고 그 행동은 해봤나? 라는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된다. 일만 구백칠십육 년 중동의 페르시아만 지역. 현대는 한 유류항의 방파제 건설 계약을 따냈다. 이것은 평범한 프로젝트가 아니었다. 방파제는 길이 삼 킬로미터, 높이 십오 미터로 사나운 아라비아해의 파도로부터 항구를 보호해야 했다. 문제는 바다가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여섯 시간마다 최대 오 미터 높이의 파도가 해안을 덮쳤다. 건설 장비를 휩쓸어갈 만큼 강력했다. 하지만 콘크리트는 완전히 굳는데 일곱 일이 필요했다. 바다가 시간을 주지 않는데 어떻게 방파제를 건설할 수 있을까? 영국, 프랑스, 미국의 해외 전문가들은 모두 이 프로젝트를 거절했다. 그들은 불가능하다. 바다가 멈추지 않는 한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현대는 이미 계약을 체결했고 정주영은 문제 해결을 위해 중동으로 날아갔다. 회의는 해변 바로 옆에 설치된 큰 텐트에서 열렸다. 밖에서는 파도가 거세게 몰아쳤고 안에서는 현대 기술팀이 긴장된 얼굴로 테이블에 둘러 앉아 있었다. 기술팀장이 일어나 보고했다. 회장님, 저희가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이 조건에서는 방파제를 건설할 방법이 없습니다. 콘크리트는 굳는데 일곱 일이 걸리는데 파도는 여섯 시간마다 칩니다. 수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정주영은 가만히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다. 파도가 맹렬하고 쉴 새 없이 해안을 때리고 있었다. 그가 돌아보며 물었다. 해봤나? 팀장은 깜짝 놀랐다. 아, 아직입니다. 하지만 물리 이론상 콘크리트가 굳는 데는 시간이... 정주영이 말을 끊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다. 나는 이론을 묻는 게 아니라 해봤냐고 묻는 거다. 회의실은 조용해졌다. 밖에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뿐이었다. 정주영이 일어나 화이트보드로 걸어갔다. 펜을 들고 썼다. 바다를 멈출 수 없다면 우리가 하는 방식을 바꿔야 한다. 그는 보드에 세 가지 질문을 썼다. 일. 주 방파제를 보호하기 위한 임시 방파제를 건설해봤나? 이. 콘크리트 타설 시간을 나누어 시도해봤나? 세. 파도가 약해지는 밤에 작업해봤나? 그가 기술자들을 돌아보며 말했다. 이 세 가지 질문 해봤나? 팀장이 마른 침을 삼켰다. 아직 안 해봤습니다. 그럼 해봐. 지금 당장. 기술자들은 서로를 쳐다보았다. 한 명이 입을 열었다. 하지만 실패하면... 정주영이 말을 끊었다. 실패가 뭔가? 시도하지 않은 것이 실패다. 시도했는데 안 된 것은 실패가 아니라 배우는 것이다. 다음 날 기술팀은 실험을 시작했다. 실험 일. 보조 방파제 건설. 그들은 큰 돌을 사용하여 주 방파제에서 오십 미터 떨어진 바다에 임시 방어벽을 쌓았다. 이 방어벽은 콘크리트가 필요 없었다. 단지 몇 시간 동안 파도를 막을 수 있을 만큼 무거우면 충분했다. 결과 주 방파제에 도달하는 파도의 위력이 육십 퍼센트 감소했다. 실험 이. 콘크리트 타설 시간 분할. 백 미터 길이의 구간 전체를 타설하고 일곱 일을 기다리는 대신 십 미터 단위로 구간을 나누었다. 각 구간은 여섯 시간 만에 타설을 마칠 수 있었다. 이 구간을 타설하는 동안 다른 구간은 이미 열두 시간 동안 굳어지고 있었다. 결과 파도에 의해 파괴되지 않고 연속 작업이 가능해졌다. 실험 삼. 야간 작업. 그들은 새벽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파도가 낮보다 사십 퍼센트 약해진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 시간대는 어려운 구간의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위한 황금 시간이었다. 결과 작업 속도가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각각 놓고 보면 모두 단순했다. 복잡한 공식도 첨단 기술도 없었다. 오직 실험하고 조정한 단순한 행동들만 있었을 뿐이다. 그들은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적용했다. 조를 나누어 한 조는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다른 조는 보조 방파제 돌을 쌓고 또 다른 조는 다음 조를 위한 자재를 준비했다. 열여덟 개월 후 방파제는 완공되었다.
기한을 맞췄고 약속된 품질을 넘어섰다. 한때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영국, 프랑스, 미국의 해외 기업들이 보러 왔다. 그들은 경악했다. 어떻게 해내셨습니까? 정주영은 간단하게 대답했다. 우리는 시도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하지만 깊은 교훈을 준다. 해봤나? 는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하나의 철학이다. 그것은 당신이 분석을 멈추고 행동을 시작하게 만든다. 그리고 당신이 행동할 때 해결책은 저절로 나타난다. 이론에서가 아니라 책에서가 아니라 바로 현실 속에서. 아무런 비밀도 없다. 오직 시도하고 조정하고 다시 시도할 뿐이다. 그것이 정주영이 그의 제국을 건설한 방식이다. 한 번에 한 걸음씩 단순하게. 원칙 삼. 실패란 멈춤이지 재능 부족이 아니다. 정주영은 실패를 남들과는 아주 다르게 정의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를 재능이 부족하거나 똑똑하지 않거나 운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실패에는 세 가지 유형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 앉아서 생각하고 분석하고 걱정만 할 뿐 행동하지 않는 것, 그것이 실패입니다. 둘째, 하다가 멈추는 것, 시작했지만 어려움에 부딪혀 포기하는 것, 그것이 실패입니다. 셋째, 끝까지 가지 않는 것, 구십 퍼센트를 해냈지만 마지막 십 퍼센트가 너무 어려워 멈추는 것, 그것이 실패입니다. 정주영은 재능이 없다는 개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끈기가 없다는 것만 믿었습니다. 재능은 배울 수 있고 기술은 연마할 수 있지만 중간에 멈춘다면 그 어떤 재능도 당신을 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주영은 평생 일곱 번 파산했습니다. 일곱 번입니다. 첫 번째는 열일곱 살에 집을 나섰다가 가진 돈을 모두 사기당했을 때였습니다. 두 번째는 운송업을 하다 전쟁이 터져 모든 것을 잃었을 때였습니다. 세 번째는 공장을 짓다 화재로 잿더미가 되었을 때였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매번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만두게. 운명이 자네의 성공을 원치 않는 거야. 하지만 정주영은 매번 스스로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다시 시도해봤는가? 대답은 아니오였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하는 겁니다. 그가 고집이 세거나 두려움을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진실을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패는 당신이 멈출 때만 일어납니다. 아직 멈추지 않았다면 그건 실패가 아닙니다. 그저 여정의 한 단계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실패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는 왜 실패했을까? 라고 묻지 마십시오. 이 질문은 자책과 자괴감, 동기상실로 이어질 뿐입니다. 대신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다른 방법을 시도해봤는가? 아직이라면 계속 시도하십시오. 만약 모든 방법을 시도했다면 적어도 당신은 어떤 방법이 효과 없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귀중한 지식입니다. 에디슨은 올바른 필라멘트를 찾기까지 만 가지 종류를 시험했습니다. 사람들이 만 번이나 실패하고도 좌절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묻자 에디슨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만 번 실패한 것이 아니다. 나는 전구를 만들 수 없는 만 가지 방법을 발견한 것이다. 정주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일곱 번 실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성공할 수 없는 일곱 가지 방법을 찾아낸 것이고 여덟 번째에 성공했습니다. 원칙 사. 단순함에는 규율이 필요하다. 이것은 역설입니다.
사람들은 단순하다는 것을 쉽다는 의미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단순함이야말로 가장 어렵습니다. 왜일까요? 복잡한 일에는 자극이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이 다르고 새로운 도전이 있으며 흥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일은요, 지루하고 반복적이며 새로운 것이 없고 자극도 없습니다. 매일 밤 장부를 기록하는 것, 매일 아침 공사 현장에 가는 것, 매주 진척 상황을 점검하는 것, 단순하지만 힘든 일입니다. 인간의 뇌는 새로움을, 변화를, 자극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순함은 가장 어려운 것, 바로 규율을 요구합니다. 정주영에게는 매우 단순한 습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습관들을 육십 년간 지켰습니다. 매일 밤 열 시 장부 기록. 아무리 피곤해도, 회의가 아무리 늦게 끝나도 밤 열 시면 그는 책상에 앉아 장부를 펴고 그날의 지출을 기록했습니다. 수입은 얼마, 지출은 얼마, 잔액은 얼마. 단순하지만 단 하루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공사 현장 방문, 사무실에 앉아 있거나 보고서를 읽는 것이 아니라 직접 공사 현장에 가서 눈으로 진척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단순하지만 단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매주 각 부서장과 회의, 매번 똑같은 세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이번 주에 무엇을 했는가? 진척은 어떤가? 해결해야 할 문제는 무엇인가? 단순하지만 삼천 주 동안 반복되었습니다. 육십 년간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육십 년간 변하지 않았습니다. 육십 년간의 규율, 그것이 바로 정주영의 힘이었습니다. 뛰어난 재능도 특별한 행운도 아닌 단순한 일을 반복하는 규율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주일, 한 달, 심지어 일 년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년은요, 극소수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지루해하고 변화를 원하며 새로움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공은 새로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반복에서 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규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정주영에게는 단순한 비결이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자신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오늘 해냈는가? 오늘 잘 해냈는가? 도 아니고 오늘 발전이 있었는가? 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해냈는가? 였습니다. 했다면 좋다. 내일 또 하자. 아직 안 했다면 지금 당장 하자. 예외인 날은 없었습니다. 건너뛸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는 하루를 건너뛰면 이틀이 되기 쉽고 이틀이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한 달이 되며 결국 규율이 무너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외란 없었습니다. 단순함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하겠다는 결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결심은 해냈는가? 라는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결론 플러스 행동 촉구. 우리는 정주영의 네 가지 원칙을 살펴보았습니다. 원칙 일. 당신 해보기나 했는가? 모든 변명을 무너뜨리는 질문. 원칙 이. 십 분의 행동이 두 시간의 회의보다 더 많은 답을 준다. 원칙 삼. 실패란 멈춤이지 재능 부족이 아니다. 원칙 사. 단순함에는 규율이 필요하다. 이 네 가지 원칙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단순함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화려하지 않습니다. 엠비에이도 천재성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행동하고 반복하고 끈기 있게 지속하는 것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강물의 이미지로 돌아가 봅시다.
강물은 직선으로 흐르지 않습니다. 산을 만나면 휘고 바위를 만나면 돌아가지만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정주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울로 향하던 길에 돈을 모두 사기당했던 십칠 세 소년에서 현대라는 제국을 건설한 팔십육 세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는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곱 번의 파산, 수백 번의 거절, 수천 번의 불가능하다는 말들. 하지만 그는 오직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 해보기나 했는가? 그리고 그 질문은 그를 육십 년 이만 구천 일 동안 이끌었습니다. 매일 같은 질문을 하고 매일 단순한 일을 하며 매일 현대라는 이름의 벽에 벽돌 한 장을 더 쌓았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에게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것이 경력일 수도, 건강일 수도, 프로젝트일 수도, 혹은 꿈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아직 시작하지 않았거나 시작했다가 중간에 멈췄습니다. 왜일까요? 아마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난 아직 경험이 부족해. 돈이 충분하지 않아. 시간이 없어. 여건이 완벽하지 않아. 하지만 잠시 멈춰서 정주영이 수천 번 던졌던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 보십시오. 당신 해보기나 했는가? 만약 대답이 아니오라면 불가능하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저는 당신에게 한 가지 도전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아주 간단한 도전입니다. 삼십 일간의 도전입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종이 한 장을 꺼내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 세 문장을 적어 보십시오. 일. 오늘 나는 무엇을 했는가? 길게 쓸 필요 없습니다. 단 한 문장이면 됩니다. 고객에게 전화를 걸었다. 오백 자를 썼다. 삼 킬로미터를 달렸다. 두 번째 목표를 어디까지 밀고 나갔는가? 구체적으로 측정하십시오. 프로젝트의 십 퍼센트를 완료했다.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세, 나는 무엇을 남겼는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초안 한 부, 이메일 한 통, 전화 한 통 적으십시오. 매일 밤 삼십 일 연속으로. 완벽할 필요도 인상적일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정직하면 됩니다. 삼십 일이 지나면 당신 손에는 삼십 장의 종이가 남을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길을 보게 될 것입니다. 완벽한 길도 가장 빠른 길도 아니지만 당신의 발걸음으로 만들어진 길을 말입니다. 강물과 같습니다. 강물은 갈 길을 미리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저 흐를 뿐이고 마침내 자신의 길을 만들어냅니다. 정주영은 거대한 결정 한 번으로 현대를 건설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만 구천 번의 작은 결정으로 현대를 세웠습니다. 매일 하나의 결정으로 말입니다. 당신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천재성도 행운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매일 밤 세 가지 질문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멈추지 않겠다는 하나의 결심. 단순함이야말로 가장 강력합니다. 정주영은 팔십육 년의 삶을 통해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가난한 소년에서 세계 최대 그룹 중 하나를 일군 거인에 이르기까지. 그는 천재성이나 행운으로 그 일을 해낸 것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되는 단순함으로 해냈습니다. 작은 행동을 끊임없이 반복하고 절대 멈추지 않는 것, 바다로 흘러가는 강물처럼 돌을 뚫는 물방울처럼, 벽을 쌓는 벽돌처럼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오늘 저는 당신에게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 해보기나 했는가? 아직이라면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충분한 경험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충분한 돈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오늘 지금 당장 하나의 단순한 행동으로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내일 다시 하십시오. 그리고 모레 또다시 하십시오. 육십 년 후 당신은 뒤를 돌아보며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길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 교훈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